제가 오늘 십 킬로미터 오십 분 안에 달리기 하러 나왔는데요. 그 전에 이제 좀 예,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서요. 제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가 구백칠십삼 명이 됐어요. 불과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육 개월이 좀 넘었거든요. 아, 근데 불과 육 개월 전만 해도 제가 백 명을 바라보면서 막 달려왔는데 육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제가 영상을 한 팔십 개 정도 올렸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구독자 천 명을 바라보고 있는데 내가 좋아하고 내가 잘하는 걸 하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잘하는 거는 저는 이제 스쿠버 다이빙 강사니까 스쿠버 다이빙은 자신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했으면 아, 제, 지금 이 자리까지 제가 좀 편하게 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요. 제가 선택한 건 제가 취미로 했던 철인 삼 종에 관한 주제잖아요. 솔직히 뭐 자전거도 잘 못하고 달리기도 잘 못했는데 두 가지 다 미미하게 조금씩 성장을 보이고 있는데 저는 솔직히 제가 잘하는 것보다 제가 앞으로 노력을 해서 잘 할 수 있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근데 이제 제가 제 생각에는 조금 제가 잘해줬다고 생각을 하긴 하지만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어요. 시청 시간이나 조회수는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. 제가 봤, 봤을 때. 근데 구독자분들은 많이 안 늘어요. 왜 나는 구독자가 안 늘까? 제가 제 채널을 좀 분석을 해보니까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그냥 시청만 하시고 구독은 안 눌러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내가 달리기를 너무 못하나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보통 이게 잘하시는 분들이 구독자 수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<laughs> 십 킬로미터를 오십 분 안에 달리, 달려볼 건데요. 제가 만약에 오늘 성공을 한다면 그냥 구독 안 누르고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. 그냥 찍지 마. 어차피 실패했으니까. 그래서 오늘 마음 먹고 달리러 나왔는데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가보려고요. 막, 막 내리는 게 아니라서 비가 똑같이 와요. 근데 선선해서 오히려 더 잘 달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꼭 성공하고 싶은 마음에 이거 아미노바이탈 챙겨왔어요. 음.
서브 오십 자신 있습니까?
어. 오늘 근데 날씨가 좀 이렇게 비도 살살 오고 흐려가지고 잘 달릴 수 있는 조건이긴 한데요. 해봐야죠. 오늘 열심히 달리려고 복장에 좀 신경을 썼는데요. <laughs> 싱글렛 입었고 반바지 제일 가벼운 거 입었고 신발은 페가수스 터보투 신었습니다. 저는 터보투가 제일 편하더라고요, 달릴 때. 그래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웜업 하고요. 그 다음에 도전을 해볼게요. 야, 여기 근데 지나가는 게 좋다. 떨려요. <laughs> 솔직히 실패해도 상관은 없는데, 아, 그래도 그냥 이런 거 하면 떨려요. 아, 출발할게요. 네. 일 킬로미터 사 분 사십구 초. 이 킬로미터도 사 분 사십구 초 페이스예요.
총 몇 분?
구 분 오십이 초.
네, 좋아요. 어.
삼 킬로미터 십사 분 삼십일 초.
네, 좋아요. 구 킬로미터 안 됐습니까?
사 킬로미터 십구 분 삼십오 초.
오케이, 좋습니다. 갈게요. 뭐야? 페이스 보면서.
어, 잔소리 좀 하지 마. 아무 생각 없이 달리게.
칠 킬로미터 삼십오 분 오 초, 팔 킬로미터 사십 분 사십삼 초,
아, 쓰러지는 거 아닙니까? 구급차 대기시킵니까?
이, 일, 십 킬로미터 다 뛰었고요. 기록은 오십일 분 삼십팔 초예요. 아, 아니 오십일 분 초반대로 돌아오고 싶었는데 아, 아, 조금 십 킬로미터 오십 분은 조금 더 오래 훈련을 해야 되나 봐요. 아, 제가 너무 욕심을 부린 것 같아요. 그래도 저 오늘 진짜 열심히 달렸거든요. 구독 버튼 안 누르고 영상 보시는 분들, 아, 저 이렇게 노력하고 있으니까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